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이 스튜디오에서 직선거리로 한 사백 미터 거리에 있는 대검찰청 윤석열 총장에게 드리는 말씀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온 세상의 뉴스판을 뒤덮고 있는 그 첫째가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아들의 황제 군 복무와 관련된 그 일련의 사태입니다. 군 복무 중이거나 앞으로 군 복무를 해야 할 젊은이들에게는 분노를, 그리고 이미 군 복무를 끝낸 사람들과 그 부모들에게는 허탈감을 불러주는 온 국민이 불쾌한 그러한 사태가 지금 우리 눈앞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그 아들이 지정한 시간에 해당 부대에 복귀하지 않았다. 그래야 외압에 의해서 미복귀된 것을 군무이탈죄로 처리하지 않고 정상적인 휴가 연장으로 처리했다. 둘째로 그가 소속하고 있는 부대를 좀 더 근무 환경이 좋은 쪽으로, 카투사 부대인데 아마 동두천에 속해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걸 서울 한복판인 용산 부대로 이동하는 것에 대한 외부 청탁, 압력, 그리고 동계올림픽의 영어 통역병으로 파견 근무토록 하는 외부 압력 청탁, 대체로 이러한 것을 몽땅 묶어가지고 추미애 장관 아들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추 장관의 아들이 미복귀한 그 시점 전후에서는 십칠 분을 늦게 복귀했다. 지정한 시간보다도 십칠 분 늦게 복귀했다 그래가지고 영창에 집어넣고 군법회의 회부돼서 판결까지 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칠 분보다도 더 긴 시간 복귀를 안 했다든지. 근데 이번 이 아들의 경우는 여러 날을 미복귀한 것을 휴가로 처리했으니까 이 사실이 알려지자 많은 이들을 분노케 할 수밖에 없습니다. 추미애 장관 아들의 군무이탈죄와 그 아들을 위해서 관계기관 등 군부대에 외압을 가했다는 혐의 등으로 지난 이월 달에 이미 동부지방검찰청에 고발이 돼 있고, 물론 추 장관 자신도 피고발인, 피의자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팔 개월이 지났는데도 이 사건 수사는 여전히 원점에서 미적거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원점에서 미적거리게 된 것은 그 사이에 추 장관이 세 차례에 걸쳐 검찰 인사이동을 하는 과정에서 동부지검장, 차장검사, 부장검사, 주임검사 등을 전보 이동하면서 자기 말을 잘 듣고 이 사건을 잘 덮어줄 사람들의 진용으로 짜놓았기 때문에 팔 개월이 지났는데도 이 사건 수사는 아직도 미적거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청자 여러분, 돌연 비상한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팔 개월 미적거린 사이에 그 아들 부대의 대대장 선임 장교인 대위가 지난 유월에 동부지방검찰청에 증인 참고인으로 출두해서 추 장관의 보좌관으로부터 그 아들의 미복귀를 군무이탈죄로 처리하지 말고 휴가를 연장하는 조치를 해달라고 하는 청탁 전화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그 담당 검사와 수사관 앞에 명백히 진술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령과 대위가 그런 청탁 전화가 있었다, 압력적인 전화가 있었다라고 하는 진술은 그 조서에서 완전히 빠져버렸습니다. 후일담에 의하면 그 중령과 그 대위가 검사와 수사관이 다그쳤다는 겁니다. 당신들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확실한 근거가 있느냐? 이건 중대한 사건인데 확실하게 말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다그치기까지 했지만은 설마 자기들이 말한 진술 내용을 그 조서에 기재하지 않으리라고는 전혀 생각지 않았는데 지금 그 조서에는 그 사실이 전혀 기재되지 않은 것으로 판명됐습니다. 윤석열 총장, 이건 명백한 진술조서 허위 작성입니다. 그 진술조사라고 하는 것은 수사의 결론을 내릴 때, 또 재판에 당사자가 기소됐을 때 증거로 사용될 조서인데 이 조서가 검사 또는 수사관에 의해서 허위로 작성됐다. 말하자면 일반 국민들이 보기에 조작했다. 검찰 불신의 한 요인 중에 검찰은 사건을 조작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어느 부분이 늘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번에 백 일 하에 아, 검사도 수사관도 진술조서를 조작하는구나. 물론 그 동기는 법무부 장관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지요. 법무부 장관 아들의 혐의를 줄여주기 위해서, 없애기 위해서. 그래서 법무장관과 그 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허위 작성을 했고 조작을 한 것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윤석열 총장, 추미애 파동이 동부지검의 검사와 수사관에 의해서 주요 참고인 증인의 진술조서가 조작된 것이 백일화에 드러났습니다. 이것은 오늘 이 순간에도 전국 지방검찰청, 지청 등에서 이천삼백 명의 검사가 피의자를 조사하고 참고인을 조사하고 재판에도 관여해서 증거를 제출하고 하는 일들이 지금 아주 일사불란하게 이루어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사용한 피의자 신문조서 또는 진술조서 등이 이와 같이 위조되고 조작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국민들이 이렇게 안 이상 이 검찰에 대한 불신, 물론 이 사건 하나뿐이라고 저는 믿고 싶은데, 그러나 이게 비춰봐서 많은 국민들이 검찰이 이런 짓을 예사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불신을 총장은 이것을 씻어내야 할 책무가 있는 것입니다. 알려진 바에 의하면 이 진술조서를 허위 작성한 검사와 수사관이 그 뒤에 부부장 검사로 검사는 영전하고 수사관은 대검찰청으로 영전을 했는데, 이 두 사람을 다시 동부지검에 복귀시켜 가지고 이 사건 수사를 다시 맡게 했다라고 하는 것이 보도된 바가 있습니다. 윤 총장, 그게 사실입니까? 그리고 총장이 그것을 결재를 하고 양해를 했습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지요. 윤 총장, 윤 총장은 추미애 법무장관이 채널A 이동재 기자와 한동훈 검사장이 공모해가지고 신라젠 사건의 주범으로 구속되어 있는 이철로부터 협박을 해가지고 그 입을 통해서 권력 실세가 배후 있다는 것을 토해내게 하기 위한 그런 공작을 했다. 그리고 강요미수죄 수사에 대해서 검찰총장은 수사지휘권을 행사하지 마라. 중앙지검이 수사를 전담하고 결과만 보고로 받아라. 추미애 장관이 아주 삼엄한 검찰총장의 수사지휘권을 박, 박탈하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 명령은 검찰총장의 명예와 자존심을 현저하게 훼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찌 됐습니까? 한동훈 검사는 무혐의로 판명됐지 않습니까? 따라서 추미애 장관의 그러한 명령은 불법하고 부당한 명령이라는 것이 판명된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윤 총장에게는 물론이고 국민들에게도 죄송하게 됐다, 내가 헛짚었다 한마디도 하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 사이에 그 자신의 아들과 둘러싼 그 자신에게 쏟아진 이 의혹에 대해서는 인사와 직제 개편을 통해서 흐트리는 작업을 계속하고 있는데, 윤 총장이 더 이상 참을 수가 있습니까? 더 이상 참을 수가 있습니까? 특별검사의 특별검사법에 의한 특별검사 또는 이번 이 사건에 대해서 특별검사 임용을 위한 법률이 국회에서 통과되고 해야 하기 때문에 야당의 수가 과반수가 안 되기 때문에 불가능한 일이고, 대검찰청 훈령에 의해서 추미애 법무장관이 이를테면 남부지방검찰청에 설치되어 있던 증권금융수사단 해체했지요. 직제상 이런 건 있을 수가 없다. 따라서 검찰총장에게 그러한 유의 수사단을 별도로 설치할 때는 장관의 허가를 받아라고 직제를 개편했습니다. 그러나 총장의 특임검사권 행사는 대검찰청 훈령에서 아직 살아있습니다. 자, 이 순간에 제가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동부지검의 추미애 장관 아들과 관련된 이 사건, 특히 검사와 수사관이 해당 부대의 중령과 대위의 진술조서를 조작, 허위 작성한 이 부분, 특임검사를 임명해야 됩니다. 특임검사 임명하는 절차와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제 아이디어로는 예를 들면 서울고검의 특임검사를 임명해가지고 제일 먼저, 제일 먼저 그 검사와 수사관이 왜 허위 작성을 했는가? 중령과 대위가 외압을 받았다. 추미애 장관의 보좌관으로부터 전화를 받았다. 라고 진술한 것을 왜 진술조서에 올리지 않았는가? 그 사실을 캐서 들어가면 결국은 그렇게 하게 된 배후의 과정이 드러나게 될 것이고, 간단하게 이 사건은 끝낼 수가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윤 총장, 그대는 참을 만큼 참았고 모욕도 참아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기다리면 되지 않습니다. 이 사건의 특임검사를 임명해서 검찰총장의 면모를 보여야 됩니다. 그래 이천삼백 명 검사의 명예를 회복시켜주고 그들의 자존심을 회복시켜줘야 할 책임이 이 순간에 검찰총장 자리에 앉아있는 자연인 윤석열이라고 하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